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 일 기준 이더리움 시세 흐름과 현재 시장 분위기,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구구 오구 육육일일 번호는 개별 문의를 위한 연락처입니다. 영상 보시다가 지금 진입해도 될까? 목표가는 어디까지? 내 평단에서 탈출 가능할까? 이런 생각 드신다면 분석 요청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매매 타점은 오픈하지 않고 전체적인 시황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 현재가는 약 육백삼십만 원입니다. 하루 전보다 소폭 상승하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월 중순부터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보여준 이후 구월 초 급등, 그리고 지금은 약간의 조정 이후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은 육백만 원 초반대에서 저점을 다지는 흐름이고 과거 유월 중순 저점 대비 거의 두 배 가까이 반등한 상태이죠. 거래량도 구월 초 급등 당시를 기점으로 줄어들고 있지만 완전히 고갈된 상태는 아닙니다. 일정 수준의 유동성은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이더리움은 지난 급등 구간에서 주요 매물대였던 육백만 원에서 육백십만 원 부근을 강하게 돌파했고 그 이후 육백삼십만 원 위에서 단기 지지를 다지는 모습입니다. 특히 육백이십칠만 오천 원이 최근 저가로 체크되고 있는 만큼 이 부근을 지지선으로 인식하고 있는 매수세가 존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육백삼십이만 오천 원이 당일 고점으로 기록되면서 단기 저항으로 작용 중이며 이 부근을 뚫는지 여부가 단기 추세 재개 여부를 가늠할 기준이 될 수 있겠습니다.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이더리움은 현재 지지선을 테스트하면서 수렴 중인 구간입니다. 변동성 자체는 줄어들고 있지만 아직까지 상승 추세가 완전히 꺾였다고 보기엔 이릅니다. 특히 육백삼십만 원 초반대에서의 매수 대기 수요는 꽤나 견고한 편이기 때문에 이 라인을 지지삼아 재차 반등에 나설 가능성도 남아있습니다. 다만 단기 급등 이후 피로감이 누적돼 있는 상황에서 무리한 추격 매수는 리스크가 따를 수 있으니 개별적으로 접근 시점에 대한 전략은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이제 최근 이더리움을 둘러싼 이슈들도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스테이킹 강화입니다. 이더리움은 피오에스 기반 구조로 전환된 이후 네트워크 보안을 강화하고 홀더들의 장기 보유 유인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스테이킹 인센티브를 강화하고 있죠. 최근엔 EigenLayer 같은 리스테이킹 플랫폼이 부각되며 이더리움 기반 생태계 확장에 새로운 모멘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단순히 가격 상승을 위한 기대감이 아니라 이더리움이 금융 인프라로 자리 잡아가는 신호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글로벌 디파이 시장의 회복세가 이더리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탈중앙화 거래소, 디파이 대출 플랫폼, 파생상품 시장 등 다양한 영역에서 이더리움 기반 서비스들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죠. 실제로 이더리움 네트워크 상에서 발생하는 총 수수료 수익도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네트워크의 실사용이 다시 증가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세 번째는 엘투 생태계 확장입니다. 옵티미즘, 아비트럼, zkSync 등 다양한 레이어 투 확장 솔루션들이 본격적으로 대중화되고 있으며 이더리움 mainnet과의 연계성도 점점 탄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엔 메타마스크를 비롯한 주요 지갑 서비스들이 엘투 지원을 강화하면서 사용자 진입 장벽도 점점 낮아지고 있죠. 이 흐름은 장기적으로 이더리움 수요 자체를 끌어올릴 수 있는 긍정적인 요인이며 그에 따른 네이티브 토큰인 이더의 가치 상승 가능성도 열어두게 됩니다.
여기에 더해 에스이씨의 이더리움 ETF 승인 여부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한 포인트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은 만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죠. 아직 구체적인 일정은 나오지 않았지만 미국 대선 이후 분위기 전환 시 ETF 승인 가능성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를 수 있고 그 시점이 이더 가격의 대형 트리거로 작용할 여지도 충분합니다. 종합해보면 현재 이더리움은 급등 이후 숨고르기 국면에서 단기 수렴 구간에 진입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기술적으로도 지지력을 확보하고 있고 펀더멘털 면에서도 꾸준히 강세 재료가 뒷받침되고 있다는 점에서 중장기 상승 기대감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도 존재하기 때문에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하겠죠. 이런 부분에 대해 좀 더 디테일한 진입 타점, 목표가, 리스크 관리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번호로 개별 문의 주시면 보다 맞춤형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잠시 집중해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오늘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이 코인 좋아요 식의 얄팍한 추천이 아닙니다. 이건 전문가가 직접 체크하고 철저한 분석을 거쳐서 나온 급등 후보 코인들의 진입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매매에 활용할 수 있는 즉시 적용 가능한 전략 자료입니다. 위쪽에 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그리고 문자 신호. 이게 오늘 여러분과 제가 연결되는 단 하나의 방법입니다. 문자 두 글자 신호. 이걸 보내는 순간 여러분은 지금부터 제가 보고 있는 모든 급등 후보, 진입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전부 받아볼 수 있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큰 글씨, 전문가가 직접 체크한 급등 후보. 여기 밑줄 크게 그으세요. 요즘 유튜브나 커뮤니티에 보면 아무 근거 없이 종목 나열만 하는 정보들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데이터와 경험, 그리고 실전 매매 감각이 모두 필요합니다. 저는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과 매물대를 체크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합니다. 그렇게 걸러낸 종목만 여러분께 드립니다. 그 아래 코인들 진입 타점. 여러분, 코인 투자의 절반은 진입 타이밍에서 갈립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 들어가면 수익은커녕 손실이 나기 쉽습니다. 반대로 조금 덜 매력적인 종목이라도 완벽한 타점에서 들어가면 짧은 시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건 지금 사라가 아니라 이 가격대에서 들어가야 한다는 명확한 기준입니다. 그리고 그 근거까지 함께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실시간 안내. 이게 진짜 강력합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열려 있습니다. 새벽에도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가격은 움직입니다. 혼자 하시는 분들은 갑자기 급락하면 당황하고 급등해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놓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순간에 바로 메시지를 드립니다. 여기서 일부 매도, 이 가격에서 추가 매수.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니까 불필요한 손실을 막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을 보세요. 실제 자료입니다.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 추천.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종목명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목표 수익률과 손절 라인까지 명확하게 제시한 계획표입니다. 예를 들어 목표가를 플러스 육 퍼센트로 잡았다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저항선 분석, 거래량 패턴, 세력 매집 구간 등을 기반으로 산출된 수치입니다. 손절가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제한해서 큰 손실 없이 빠르게 다음 기회를 노릴 수 있도록 설계한 겁니다. 추천 사유 부분도 보이시죠? 가격 급등 이후 눌림목 구간 진입, 최근 뉴스 흐름 분석, 주요 지지선 테스트 여부 등 제가 왜 이 종목을 지금 주목하는지를 상세히 적어드립니다. 이걸 보고 있으면 단순히 따라 매매가 아니라 투자 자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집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상세하게 제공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결과로 증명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는 처음부터 유료 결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제 전략을 직접 써보고 수익을 경험하면 그게 제 최고의 신뢰와 홍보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문자로 신호 두 글자를 입력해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그럼 바로 오늘부터 제가 보내드리는 급등 후보와 진입 타점, 실시간 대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지만 그 사이에 기회는 지나갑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타점은 내일이면 의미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하루는 주식시장의 한 달과도 같습니다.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 중엔 첫 주에 받은 추천 종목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분도 있고 한 달 만에 원금 회복을 한 분도 있습니다. 직장인이라 차트를 거의 못 보는 분도 실시간 안내만 받아서 두 자릿수 수익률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내내 시장을 보고 분석합니다. 주말에도 새벽에도 변동이 있으면 즉시 알립니다. 여러분이 잠든 시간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운영합니다. 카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영상까지 한 번에 보낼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다 활용하면 정보 공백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전문가가 직접 체크한 급등 후보, 명확한 진입 타점, 실시간 안내, 이 모든 걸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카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 여러분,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기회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건 우연일 수 있지만 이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문자 보내세요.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완전히 다른 위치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나타납니다.